안녕하세요, 만쿨입니다. 어, 오늘 어, 구월 구일 인천 남항 경원 칠 호로 어, 쭈꾸미 낚시하러 왔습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어, 예보도 좋기 때문에 바람도 안 불고 어, 지난주 금요일보다 어, 좀 더 많은 조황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최선을 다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계속 뽕돌에 올라옵니다. 네. 오늘 장비는 어, 오슬로, 어, 낚싯대는 오슬로 제트구미 에스피 사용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릴은 롱주 비백, 그 다음에 어, 합사는 문크로스 일 호 합사 사용 중입니다. 아, 뽕돌은 애기 프리 라이트 사용하고 있고요. 어, 추는 지금 현재 팔 호 쓰고 있는데 팔 호도 일단 어, 나쁘지 않습니다. 수심 한 오 미터 권이라 예, 뭐 이렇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어, 시작하자마자 어, 뽕돌 두 번 연속으로 타고 올라옵니다. 어, 수심이 얕아서 낚시하기도 편하고 어, 감도도 빠르게 잘 느껴지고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좋기 때문에 어, 생각보다 어, 이백 수 이상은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쭈꾸미는 일단 뭐 무게를 잘 느껴야 되니까 어, 무게만 예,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무게 확인하고 챔질, 예, 이렇게 하면 바로 쭈꾸미가 올라옵니다. 어, 씨알은 뭐 큰 거 작은 거 섞여서 나옵니다. 작은 건 엄청 작고 큰 거는 크고. 네. 어, 계속 붙네요. 네. 인천권이 올해는 아주 그냥 대박입니다. 뽕돌에 이렇게 잘 붙습니다. 어, 애기풀이 뽕돌 어, 정말 어, 지난번 출조 때도 느꼈는데 어, 굉장히 반응이 좋습니다. 쭈꾸미는 음, 이렇게 바닥을 계속 확인하면서 자주 들어봐야 됩니다. 어, 무게가 다르게 느껴지거나 끈적한 느낌이 나면 그때 바로 챔질해 주면 됩니다. 언제 붙을지 모르기 때문에 바로바로 올려주시면 챔질해서 잡아주시면 됩니다. 네, 많이 바닥을 확인하고 어, 확인할수록 어, 많은 쭈꾸미를 잡을 수 있습니다. 네, 오늘도 뽕돌에 잘 물려 올라옵니다. 지난번에 어, 뽕돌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뽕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이번에도 뽕돌에 이렇게 잡힙니다. 어, 뽕돌 중요합니다. 뽕돌 좋은 거 쓰세요. 아, 이것도 뽕돌입니다. 시월 달에나 볼 수 있는 왕쭈꾸미입니다. 어, 벌써 나옵니다.
야, 그건 크다.
뽕돌에 어, 나옵니다. 포인트 이동했습니다. 어, 수심 이십 미터 정도 되는 깊이고요. 어, 한번, 어, 좀 오래 내려갑니다. 이십 미터권 정도 됩니다. 네, 따박따박 잘 나옵니다. 어, 수심이 깊어서 어, 뽕돌은 십사 호로 어, 바꿔서 어, 사용합니다. 팔 호는 안 되네요. 어, 이제 한 마리 어, 옵니다. 아, 사이즈, 어, 좋습니다. 네, 될 것 같습니다. 아, 잡았네요. 천천히 감아주면 됩니다. 챔질을 확실하게 해야지 떨어지지 않습니다. 오, 사이즈가 정말 좋습니다. 탈출하는 쭈꾸미는, 예, 다시 넣어줍니다. 오늘의 첫 갑입니다. 어휴. 네, 이 정도면 뭐 먹을만합니다. 네, 수심 깊은 곳에서도 뽕돌 타고 잘 올라옵니다. 에기는 묻지마 초록색 대가리 쓰고 있습니다. 아, 거칠은 녀석이다 했더니, 예, 사이즈 좋은 갑이가 하나 나왔습니다. 아, 이, 이 정도 갑이면 먹을만하죠. 아, 네, 갑이 사이즈 좋습니다. 어, 갑이는 항상 배를, 어, 바다 쪽으로, 어, 바다 쪽으로 보게 해서 먹물이 튀지 않도록 어, 조심해야 합니다. 세 번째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어, 뭐 먹을만한 사이즈. 어, 갑오징어 회입니다. 올해 처음 먹어보는 갑오징어 회. 아,
음, 맛있다.
아홉 시가 좀 넘어서, 어, 아홉 시 한 반 정도 됐습니다. 칠십 마리 정도, 어, 잡았습니다. 생각만큼 잘 나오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점심시간입니다. 여러가지 반찬이 다양하게, 네, 차려져 있습니다. 네, 점심 식사 시간입니다. 맛있게 먹고 다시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이마타임입니다.
수심이 좀 깊으면 마리수는 어렵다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 포인트 이동, 포인트 이동해서 낚시 시작합니다. 어, 수심은 한 오 미터권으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크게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어우, 와, 쭈꾸미가 문어만한 게 나왔습니다. 금방금방 바로바로 나와줘야 이백 마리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챔질하고 바로바로 나와줍니다. 아, 칠십육 마리째 갑오징어 세 마리 잡았습니다. 네, 머리에 걸려서 못 나옵니다. 아, 이런 쭈꾸미 참 재밌어요. 백아홉 번째 쭈꾸미.
아이고, 또 떨어졌다.
어, 이거는 오징어 같은데? 쭈꾸미인가? 아, 오징어 맞네요. 어. 오징어, 갑오징어 나왔습니다. 쭈꾸미가 안 나올 때는 어, 나오네요. 그래서 어, 바로 나오네. 크게 헛챔질을 하라고 말씀드리는 건데 바로 나옵니다. 네. 쭈꾸미가 카메라만 켜면 잘 안 나오는데 확률이 높습니다. 바로 붙었죠. 안 나올 때는 이렇게 크게 헛챔질을 해서 에기를 움직여서 살아있다라는 걸 보여주면 쭈꾸미들이 공격을 합니다. 네, 갑오징어도 나옵니다. 네, 갑오징어 사이즈 그냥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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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었네.
네, 지금도
폐그물 흘러내려온 게 있는지 몰라도.
네, 쭈꾸미 잘 나옵니다.
뒤에 그물 있다고.
쌍거리도 올라옵니다. 쌍거리, 쌍거리입니다. 어, 두 번째 쌍거리입니다. 어, 세 번째 쌍거리입니다. 사이즈 좋은데요.
어, 오징어 나왔습니다. 어, 사이즈가 좀 좋습니다. 오징어도 많이 나오네요. 올해 오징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어우, 야, 진짜 백구십칠 마리. 십 년 만에, 아, 팔 년? 어, 팔 년, 구 년 만에 인천에서, 아, 이백 수 찍는데 성공합니다. 와, 진짜 오래 걸렸네. 계속 못 잡았는데, 오늘, 어우, 어디야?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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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마리만 더 잡으면 이백 수 채웁니다. 하나 잡았고, 어, 네. 맞아. 한 마리만 더 잡으면 이백. 어, 잡았다. 어, 아, 마지막 이백 수째 쭈꾸미입니다. 와, 와, 아, 이백 마리. 네, 이백일 마리째 쭈꾸미입니다.
사람 아니 의외로 쭈꾸미를 만들어 갖고 나와.
쭈꾸미 이백오 수, 갑오징어 여덟 마리. 네, 사이즈가 있고, 무게는 한 오 킬로그램 이상 되는 것 같습니다. 내일 다시 한번 나올 건데, 어, 내일은 오늘보다 좀 물때가 더 좋으니까 좀 더 나은 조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다음 영상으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 쭈꾸미 통에는 항상 쭈꾸미가 들어있어요. 확인을 잘 해야 됩니다. 어, 이렇게 네, 나옵니다. 네, 쭈꾸미 어, 잘 확인하셔서 잘 챙겨가세요.